안녕하세요, 여러분. AI 시대, 다들 생성형 AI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그런데 뭔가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을 AI 전문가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딱 오늘 알려드리는 필수 용어만 마스터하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용어. 바로 파운데이션 모델입니다. 이건 마치 에이아이계의 어머니 같은 존재예요. 수많은 AI 애플리케이션들의 기반이 되는 아주 중요한 모델이죠. 쉽게 말해 에이아이가 학습할 수 있는 틀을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두 번째, GAN, 즉 생성적 적대 신경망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하면 생성자와 판별자라는 두 에이아이가 서로 경쟁하면서 퀄리티 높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방식이에요. 마치 가짜 그림을 그리는 화가와 그 그림이 진짜인지 감별하는 감정평가사 같은 관계라고 할까요? 세 번째는 VAE, 변분 autoencoder입니다. 이건 데이터를 압축하고 해제하는 능력이 탁월한 AI 모델이에요. 마치 사진을 압축 파일로 만들었다가 다시 복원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미지 인식이나 자연어 처리, 심지어 이상 징후 감지에도 활용된다니 정말 대단하죠? 네 번째, 트랜스포머입니다. 똥, 변신. 죄송합니다. 이 트랜스포머는요, 현재 가장 핫한 딥러닝 모델 아키텍처예요. 자연어 처리 능력, 그러니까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고 생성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나서 질문에 대한 답변은 물론이고 시, 기사, 논문까지 척척 써낸답니다. 정말 똑똑하죠? 마지막으로 확산 모델입니다. 이건 마치 그림에 점차적으로 노이즈를 더했다가 그 노이즈를 다시 싹 제거하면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방식이에요. 오픈 에이아이의 이미지 생성 툴인 델이가 바로 이 확산 모델을 기반으로 작동한다니 정말 신기하죠? 자, 이제 이러한 원리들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생성형 AI 프로그램들을 알아볼까요? 종류가 정말 다양하지만 몇 가지 대표적인 것들만 콕 찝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텍스트 생성 에이아이의 대표주자, 바로 챗지피티입니다. 이건 뭐 다들 한 번쯤은 써보셨을 거예요. 인간과 거의 똑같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AI 챗봇이죠. 텍스트 요약, 번역, 코드 작성까지 못하는 게 없는 만능 재주꾼이랍니다. 다음은 구글 딥마인드의 제머나이입니다. 이 녀석은 자연어 처리 능력은 물론이고 multimodal 기능까지 지원하는 아주 강력한 AI 모델이에요. 텍스트, 이미지, 오디오 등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자유자재로 생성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죠? 그리고 윤리적인 에이아이를 지향하는 클로드도 빼놓을 수 없죠. 문서 요약이나 창작 작업에서 특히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고 하네요. 이미지 생성 AI 분야에서는 델이, 미드저니, 스테이블 디퓨전이 삼 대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델이는 텍스트 입력을 기반으로 아주 창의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미드저니는 예술적인 감각이 돋보이는 이미지를 생성하죠. 스테이블 디퓨전은 오픈소스라서 누구나 자유롭게 모델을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악 및 오디오 생성 에이아이도 빼놓을 수 없죠. 수노 에이아이는 사용자의 요청에 따라 새로운 곡을 뚝딱 만들어내고 주크박스는 다양한 스타일의 음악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일레븐 랩스는 고품질 음성 합성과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는 에이아이로 영상 더빙이나 오디오북 제작에 아주 유용하겠죠? 개발자들을 위한 코드 생성 에이아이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요. 코파일럿은 소프트웨어 개발을 돕는 코드 생성 에이아이로 프로그래밍 언어를 분석하고 추천해서 개발자들의 작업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코디움은 AI 코드 자동 완성 기능을 제공하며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지원한다고 하네요. 이 외에도 어도비 파이어플라이, 런웨이, 신테시아 등 다양한 생성형 AI 프로그램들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어요. 바로 저작권 문제, 환각현상, 데이터 편향, 해석 가능성 부족 등이 그것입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콘텐츠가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는지, 에이아이가 거짓 정보를 사실처럼 말하지 않는지, 에이아이가 학습한 데이터에 편향된 정보는 없는지, 에이아이의 의사결정 과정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지 등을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생성형 AI 필수 용어 사전 어떠셨나요? 이제 여러분도 생성형 AI 전문가라고 자부할 수 있겠죠? 앞으로 에이아이를 더욱 쉽고 재미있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